이슬비묵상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듣고 또 들려주고 라는 말씀으로 역대하 삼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성전을 수리하던 중 모세의 율법책이 발견되었습니다. 율법책으로 인해 영적 각성이 일어났고 하나님께 순종할 것을 다짐하는 언약 체결식이 거행되었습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 앞에서 자기 마음을 찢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는 말씀을 마주할 때 무시함으로 말씀을 찢지 말고 애꿎은 다른 사람의 옷을 찢지 말고 요시야가 옷을 찢었듯이 자기 마음을 찢어야 합니다. 찢긴 마음 사이로 용서와 은혜가 스며들어옵니다. 내가 살게 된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살리려 힘써야 합니다. 요시야는 언약의 말씀에 반응한 자신이 재앙을 면한다는 말씀을 듣고 온 백성을 살리려고 그들에게 언약의 말씀을 들려주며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했습니다. 말씀과 믿음에서 벗어난 지체가 있다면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말씀 앞에서 말, 마음을 찢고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